2025년 정책자금 예산 무려 26조 원. 그런데 혹시 나만 못 받고 있는 거 아닌가? 이렇게 생각하신 대표님들 집중해주세요. 담보 없이 오직 대표님의 신용과 사업성만으로 2에서 4%대 금리 최대 1억 원까지도 가능합니다. 자금이 꼭 필요한 시기인데 어떤 자금이 나에게 맞는 건지 모르겠고 서류 준비나 사업계획서 작성은 너무 복잡하고 언제 돈이 나올지도 불확실하다 보니 결국 15%대 고금리 2금융권 대출이나 카드론, 현금 서비스를 찾으시는 대표님들도 많으실 겁니다. 하지만 이럴 때는 대표님의 업종, 매출, 신용에 맞는 정책자금을 정확히 진단만 받아보셔도 2에서 4%대 저금리로 최대 1억 원까지 충분히 가능하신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. 현명하신 대표님들은 복잡한 절차는 전문가에게 맡기시고 그 시간에 본업에만 집중하셨습니다. 실제로 한 제조업 대표님은 설비 교체 자금을, 외식업 대표님은 2호점 오픈 자금을, 또 다른 대표님은 기존 고금리 부채를 정리하고 여유 자금까지 확보하셨습니다. 대표님이 받을 수 있는 금리와 한도 저희가 정확하게 진단해 드리겠습니다. 지금 신청만 하셔도 복잡했던 자금 조달이 훨씬 쉬워집니다. 정책자금 누적 조달액 348억 원 이상, 저 김상호 팀장이 직접 도와드리겠습니다.